묘미담 건강정보. 누워도 뒤척이고 새벽마다 자꾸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날들이 반복된다면 몸이 보내는 수면 부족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잠 못 이루는 밤을 줄여주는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 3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키위. 키위는 작은 수면 보충제라고 불릴 만큼 수면의 질을 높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취침 1시간 전에 키위 한두 개를 먹으면 잠드는 시간이 짧아지고 수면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몸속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세로토닌이라는 안정 호르몬 분비를 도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잠자기 전 키위 한두 개 혹은 요거트와 함께 먹어보세요. 둘째, 바나나. 바나나는 달콤한 과일이지만 우리 몸을 편안하게 만드는 천연 진정제 역할을 해줍니다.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뇌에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또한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흥분된 신경을 안정시켜줍니다. 스트레스 때문에 뒤척일 때, 잠이 쉽게 안 들 때 취침 전 바나나 한 개면 충분합니다. 셋째, 따뜻한 우유. 우유 한 잔이 주는 힘, 생각보다 큽니다. 우유 속 트립토판과 칼슘이 결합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멜라토닌을 만들어 잠이 더 잘 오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차갑지 않고 따뜻하게 마시면 몸의 긴장이 풀리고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생기기 때문에 긴장성 불면증에 더 효과적입니다. 잠자기 30분 1시간 전 따뜻한 우유 한 컵 어떠세요? 꿀 한 스푼을 더하면 더 부드럽게 숙면을 도와줍니다. 건강한 식단으로 건강한 하루. 묘미담을 검색해보세요.